먼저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17장 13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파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도말하여 천하에서 기억함이 없게 하리라. 모세가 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가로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으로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지난 한 주일 동안 매 순간마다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보호 아래 지내시다가 오늘 영혼의 안식과 쉼을 누리는 시간의 지성소 안으로 들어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내년이면 우리나라의 재림기별이 들어온 지 120년이 되어갑니다. 한국의 재림 성도들은 그간 신사참배와 한국전쟁, 그리고 군복무와 여러 시험 등 우리의 신앙을 위협하는 많은 고난들을 겪어왔으며 급기야 코로나19의 전대미문의 전 세계적 신앙적 위협도 맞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끊이지 않는 난리와 전쟁의 소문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전히 살아계시고 천사들로 하여금 땅의 사방의 바람을 붙들게 하심으로 당신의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고 계심을 믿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안식일에도 온 땅에 흩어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창조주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는 당신의 백성들을 돌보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이곳에 우리와 함께 계심을 인하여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의 여러 곳에 마지막 재림 직전에 살아가는 남은 무리들의 신앙적 승리를 위한 위로와 약속을 남겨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붙들고 기도할 때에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심으로 터널과도 같은 막막함 속에서 홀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신앙을 지키는 당신의 백성들의 믿음을 더욱 견고케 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동일하게 우리 앞에 끊임없이 놓여있는 도전과 시련을 보게 되고 그 가운데서도 항상 피할 길을 준비해 놓으시는 구원의 하나님을 보게 되며 우리가 그분을 믿는 믿음을 놓지 않을 때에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궁극적으로 승리하게 하심을 보게 되므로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우리 주님 안에 견고케 하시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오래전에 학생 때에 천로역정이라는 책을 읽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린 마음에 그 책을 읽으며 마음속에 한 가지 의문이 들게 되었습니다. 장차 망하는 도시인 장망성에 사는 믿음씨가 이제 등에 무거운 짐을 지고 괴로워할 때에 전도자의 안내로 좁은 문을 지나 십자가 앞에서 그토록 무겁게 그를 짓눌렀던 무거운 짐이 후련하게 등에서 벗겨지는 경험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부분을 읽으며 아, 이제는 이 믿음씨가 구원을 받고 하늘에 들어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책은 거기서 마쳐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믿음씨의 신앙의 여행은 그곳에서부터 시작되며 더 많은 시련과 유혹들을 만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십자가 앞에서 죄의 짐을 벗어버리고 자유함을 얻었으면 구원받는 것이 아닌가? 그런데 왜 계속 여행하며 여러 시험과 시련, 박해를 받아야 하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는 비슷한 상황을 보게 됩니다. 애굽에서 400여 년간 노예의 삶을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기 14장에서 홍해의 갈라짐의 기적을 경험하고 다 함께 미리암의 노래를 부르며 구원을 얻은 후에 곧 가나안에 들어갈 것이라고 기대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엄청난 구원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놓인 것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이 아니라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곧 바로 그들은 출애굽기 이후 14장에서 마라의 쓴물을 경험하였고 16장에서는 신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어 원망할 때에 만나와 메추라기를 경험하지만 그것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는 시련을 겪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도 계속해서 므리바의 물 없음을 원망함으로 반석에서 물을 내다 모세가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다는 선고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고난과 시련과 괴로움이 연속되는 가운데 17장에 들어와서는 설상가상으로 아말렉과의 전쟁이라는 절대절명의 위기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신앙을 하면 할수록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점점 더 상황이 악화되는 것처럼 보여지는 것입니다. 예전에 목회할 때에 어떤 분이 저에게 이렇게 하소연하셨습니다. 목사님, 다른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믿고 침례받으면 하나님이 주시는 복받고 모든 어려움이 다 끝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요. 교회 다녀도 여전히 힘든 게 너무 많네요. 왜 이렇게 예수님을 믿으며 사는 게 힘이 들까요? 10여 년 전 대총회 종교자유부에서 유럽의 나라들의 설문을 하였습니다. 두 그룹으로 나누어서 하였는데, 먼저 한 그룹은 10대에서 20대 재림 청년들에게 시련이나 박해, 핍박, 불평등이라는 단어를 듣거나 당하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는가라고 물었습니다. 그 질문에 대부분의 청년들은 핍박이나 박해, 불평등을 당하면 두려움을 느끼고 불안하고 화가 나고 좌절감을 느낄 것 같다고 대답하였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질문을 같은 나라에 있는 70대 이상 되신 2차 세계대전을 경험한 세대에게 물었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질문에 대한 대답은 전혀 다른 것이었다고 합니다. 그들은 시련과 핍박, 박해와 고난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에 나를 보호하셨던 하나님, 감옥에서도 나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 전쟁 중에서도 나를 지키셨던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이야기하고 다시 똑같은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변함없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고 대답하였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네, 성경은 우리에게 시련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그 고난으로 우리를 넘어뜨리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시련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이 더욱 단련되어 확고하여지게 하시기 위함이라고 말합니다. 시련의 사람 욥의 고백과도 같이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는 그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물론 우리가 믿음을 단련하기 위하여 일부러 어려움을 자초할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원치 않는 시련을 만나게 될 때에 우리는 그 시련을 통하여 우리의 속에 내재되어 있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발휘할 때에 이전에는 미처 보지 못하였던, 그러나 언제나 항상 나의 곁에 하나님이 계셨고 시련의 때에도 나의 곁에 계시며 이 시련을 해결하기 위하여 일을 하고 계실 뿐만 아니라 내가 이 시련을 견디고 통과할 수 있도록 나를 붙들고 계심을 볼 수 있는 정금과도 같은 믿음의 통찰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시련을 허락하신 이유임을 기억하게 되시고 그 시련 속에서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게 되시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얼마 전 한 재림 청년으로부터 이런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청년은 먼 인도에서 한국으로 유학을 온 학생인데 한국에 와서 재림 기별을 받게 되고 침례를 받고 안식일을 지키기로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대학원에서 박사과정 중이고 이제 졸업을 해야 하는데 졸업시험이 계속 안식일에 있는 것입니다. 작년에도 안식일이어서 시험을 보지 못하고 올해도 보지 못하고 만약 내년에도 보지 못한다면은 졸업을 할 수 없고 다시 본국으로 돌아가야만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함께 기도하고 국내의 여러 자료들을 준비하여서 학교에 협조 요청하려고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러자 기적적으로 학교에서 졸업시험을 안식일이 아닌 평일에 치르게 허락해 주겠다는 연락이 온 것입니다. 그 대답을 받고 이 학생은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기적이라고 고백하며 앞으로 어떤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결코 잊지 않겠다며 매우 기뻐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던 안식일 문제를 해결한 본인에게는 그 어떤 것으로도 바꿀 수 없는 경험으로 하나님께서 오늘도 살아계시고 기도할 때에 기도를 응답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임을 깨닫는 값지고 소중한 산 믿음이 될 것입니다. 그는 말하기를 그가 안식일을 지키기로 결심하게 된 계기는 그에게 신앙을 가르쳐줬던 그 다른 사람의 믿음 때문이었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이제 기도의 응답을 경험한 이 청년의 간증은 본인에게뿐만 아니라 나아가 수십 년째 학교 시험과 국가 자격증 시험이 안식일이어 시험을 보지 못하여 원하는 학교에 가지 못하고 원하는 직업을 선택할 수 없어 신앙의 갈등과 어려움을 겪는 수많은 재림 청년들에게 너무나도 반갑고 용기가 되는 소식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아니, 단지 반갑고 기쁜 소식일 뿐만 아니라 그들의 믿음을 지킬 수 있게 하는 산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련을 허락하시는 또 하나의 이유는 그 시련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을 단련시키시기 위함뿐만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기 위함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몇 년 전 저는 처음으로 법정에 참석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한 재림 청년이 원하는 대학원에 진학하려 하였지만 입학 면접이 안식일이요. 그 면접의 순서를 가장 마지막으로 하여 토요일 일몰 후에 면접을 볼 수 있도록 학교에 요청하였는데 학교에서 허락하지 않아 어쩔 수 없이 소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학생과 함께 심리를 위해 법정에 참석하였는데 심리를 하던 판사께서 재림 청년에게 발언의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때 그 청년이 그 자리에서 조금도 주저하거나 머뭇거림 없이 본인이 누구이며 본인이 믿는 신앙이 무엇이며 그것이 그에게 어떤 의미인지를 정중하지만 아주 분명한 어조로 말하였습니다. 저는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인이며 어릴 적부터 토요일을 예배일로 거룩히 구별하여 세속적 일을 금하고 창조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살아왔으며 이것은 저에게 그 어떤 것으로도 심지어 제 직업과 미래의 꿈을 위해서도 포기할 수 없는 고귀한 신앙 양심이라고 고백하였습니다. 그때에 법정에서 한 재림 청년의 그 고백은 저에게 세상의 그 어떤 웅변보다도 더 우렁찬 울림과 감동으로 들렸습니다. 이제 드디어 판결의 날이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법정은 한 재림 청년의 신앙 양심과 그가 가진 꿈 중 하나라도 포기하지 않고 지킬 수 있도록 재림 청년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재판부가 판결문을 통하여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인들이 믿는 믿음의 기초가 바로 성경 출애굽기 20장 8절부터의 안식일 계명이라는 것과 안식일을 거룩히 구별하여 준수하는 방법은 금요일 일몰부터 토요일 일몰까지 시험을 포함한 세상적 일을 금하는 것이며 안식일의 시간 동안 하나님과의 영적 관계 속에서 예배하며 보내는 것임을 아주 명확하고도 자세하게 기록해 놓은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 재판에 참석하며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신뢰하는 당신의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이 세상에 어떻게 드러내시는지를 분명히 보며 말할 수 없는 감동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판결문을 통하여 우리가 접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까지 하나님의 계명, 넷째 계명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 땅에 창조주시며 경배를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심을 선언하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증언의 말씀도 고난을 허락하시는 이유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안식일 준수자들이 법정에 소환되어 그들의 신앙에 대한 답을 해야 할 때 이와 같은 박해의 시기에 주님의 종들의 믿음은 시련을 받을 것이다. 그들은 성실하게 경고해 왔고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만 의지해 왔다. 그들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하나님의 영은 그들에게 말하도록 강권했다. 법정에 소환된 사람들은 진리를 강력하게 변호할 것이며 그 말을 듣는 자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모든 계명을 지키는 입장을 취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함으로 다른 방법으로는 진리를 알려줄 수 없었던 무수한 사람에게 빛이 비치게 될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과 시련을 비록 그것이 법정에 서는 것이라 할지라도 허락하시는 이유인 것을 기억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계명과 하나님을 향한 흔들림 없는 믿음의 고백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이름이 온 세상에 증거되기를 원하심을 기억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시간 앞으로 비록 어떤 시련과 어려움이, 어떤 고난과 역경이 우리 앞에 기다린다 할지라도, 비록 그것이 우리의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법정에 서는 것이 된다 할지라도 시련 앞에서 담대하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그분의 말씀과 계명을 지키는 굳은 믿음을 드러내기로 결심하시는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이 감당할 시험 외에는 시험당함을 허락치 아니하시고 또한 시험당할 때에 항상 피할 길을 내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련 앞에 서도록 허락하시는 것은 그 고난을 통하여 우리 믿음을 드러내게 하시고 우리 믿음을 모든 사람들이 주목하게 하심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을 통하여 우리가 만날 수 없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온 우주의 창조주시며 이 땅의 주관자이심을 증거하게 하시기 위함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너의 충절을 굳게 지켜라. 도움이 찾아온다는 말이 마치 천사들의 노래의 음조처럼 귀에 들려온다. 전능하신 승리자 그리스도께서는 불멸의 영광의 면류관을 당신의 피곤한 군사들에게 내어주시며 반쯤 열린 문에서는 음성이 들려온다. 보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 말라. 나는 너희의 모든 슬픔을 잘 알고 너희의 비애를 담당해왔다. 너희는 아직 싸워보지 못한 원수와 싸우는 것이 아니다. 나는 이미 너희를 위하여 이 싸움을 싸웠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 이름으로 넉넉히 이긴다. 환난의 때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있어서 무서운 시련이다. 그러나 이 시기는 모든 참된 신자에게 있어서 위를 쳐다보고 믿음으로 자기를 둘러있는 허락의 무지개를 보아야 할 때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지자가 증언의 말씀을 통하여 시련의 때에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는 것이, 그 약속을 바라보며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 옴을 고백하며 하늘로 손을 들고 기도하는 것이 유일한 안전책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들의 유일한 안전책은 예수님을 굳게 붙잡는 것뿐이다. 성령의 도우심을 열렬히 간구하는 것이 항상 안전한 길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마지막 영적 대쟁투의 싸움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대적 사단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아 두루다니며 할 수만 있으면 택한 자라도 미혹하려고 죄의 올무를 우리 발 앞에 사방에 펼쳐놓고 있습니다. 이 영적 대쟁투 속에서 우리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자녀와 우리의 교회가 안전하며 우리의 신앙을 굳게 지키며 믿음의 승리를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우리의 대제사장이시요 유일한 구원자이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려 자신의 목숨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유일한 믿음의 대상으로 붙들고 우리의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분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하며 우리의 두 손을 들고 기도하는 것만이 유일한 승리의 비결임을 분명히 기억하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의 선봉장으로 모시고 그분을 신뢰하고 그분을 바라보고 간구할 때에 그분께서 친히 우리를 대신하여 이 영적 싸움을 싸우실 것이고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아말렉과 싸워 없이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 당시에만 아말렉과 싸운 것이 아니라 대대로 아말렉과 싸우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바로 오늘도 우리의 손을 들고 주님께 아뢰 때에 주님 앞에 나의 마음을 열고 엎드려 주여 당신께 모든 것을 맡깁니다. 저의 깃발이 되어 주십시오라고 기도할 때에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께서는 바로 지금 우리의 선봉장이 되셔서 친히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실 뿐만 아니라 우리로 승리케 하실 것입니다. 세상에 아말렉 앞에서 결코 무너지지 않고 담대히 설 수 있도록 우리의 선봉장 되신 하나님께, 우리의 깃발이 되신 하나님을 향하여 손을 들고 기도하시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아직도 여전히 신앙으로 인하여 괴로워하며 어려움을 당하는 많은 믿음의 형제들을 위하여서도 기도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믿음의 형제들이, 우리의 재림 청년들이 골리앗과도 같은 여리고 성벽과도 같은 너무나도 요지부동으로 보이는 아말렉 앞에서 결코 그들의 믿음과 신앙이 흔들리지 않고 다니엘처럼 새 친구처럼, 에스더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들의 시선을 오직 하나님께 고정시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의 형제들을 위하여, 우리 재림 청년들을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우리 기도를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응답을 바라봄으로 한치의 흔들림 없이 믿음 안에서 굳게 서는 모든 재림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굳게 선 우리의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온 세상에 하나님의 이름이 증거되어 재림 기별을 땅끝까지 전파하는 사명을 완수하는 모든 재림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믿음을 주님께 드리기로 헌신하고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드리기로 고백하는 우리의 모든 성도들의 믿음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심으로 우리 앞에 놓여있는 모든 영적 대쟁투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